성령 충만하게 살기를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멘. 아멘.
예배만 간신히, 간신히 참석하면서 60평생을 살아왔는데 어느 때부턴가 이렇게 예수를 믿고도 천국 갈 수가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면서 갈급해지기 시작할 무렵에 또 이렇게 아시다시피 며느리 장학금 문제로 새벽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디로 갈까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또 집에 들어올 때 차를 타고 집에 올 적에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빨간 십자가 불이 들어온 것을 본 것이 생각이 나서 아, 그 교회로 가야지 하고 갔는데 그 교회가 이 교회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나는 내가 여기로 온 줄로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귀한 교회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심을 알고 깨닫게 되었어요. 그래서 너무너무 그게 고맙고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우리 귀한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는데 세상에 어디서 내가 설교는 많이 들었는데도 그 송이꿀보다 단다고 단 그 말씀이라는 것을 말은 들었는데 내가 체험을 하지를 못했는데 진짜 송이꿀보다도 더 단 것을 체험하면서 말씀을 통해서 회개하면서 정말 알곡이 되어져 가는 것을 느낄 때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그리고 말씀을 내 삶 가운데서 적용하기 위해서 또 수원천에서 전도할 때 저 사람이 그래도 예수를 믿어서 저랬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수영장에서 이렇게 많은 것을 양보를 합니다. 예수님 전도할 때 향기 날리려고. 그리고 <laughs> 또 양육반에서 공부할 때 많은 것을 깨닫고 삶 가운데 실현시키려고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. 또 신앙의 형제들을 사랑하고 또 계명을 지키려고 하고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려고 하고 구원의 확신과 기도 응답 확신이 생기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예수님 제일주의로 살려고 하는 마음이 확고하게 들었습니다. 그리고 또 아까도 인터뷰에서 얘기한 것처럼 구약에서 어디서도 공부하지 못했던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어디서도 공부하지 못한 거 그 공부를 하는 것이 너무너무 고맙고 진짜 너무너무 감사했어요. 그리고 자세히 공부한 것은 너무 감사하고 또 신약에 와서 바울의 전도여행도 그렇게 귀한 것인 것을 알았고 그 험난한 길을 먼 길을 걸어다니면서 핍박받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웠던 것을 견디면서 복음을 전파하신 그런 사랑과 그런 걸 깨달았을 때도 또 감사하고 또 옛날에 우리나라의 선교사님들이 오셔서 기도와 열정과 사랑으로 예수님을 전하면서 또 그 성지순례 갔을 때 한센병 환자들 또 이렇게 돌봐주고 믿음을 심어주고 그런 것을 봤을 때 감사하고 또 자립할 수 있게 해준 것인가도 너무너무 고맙게 생각을 했습니다. 또 손양원 목사님 그 사랑에 또 감사했고요. 그 상황에서도 9가지 감사를 할 수 있다는 귀한 믿음, 그 사랑, 또 그 한센병자들이 믿음 피나는 그 손과 발로 성전터를 만들고 교회를 세웠다는 그 설명을 들었을 때 진짜 눈물이 나오고, 나는 모든 육신이 건강한데도 그 감사를 미처 깨닫지 못했는데 그것에 또 감사했고 회개도 했고 감사도 했습니다. 나도 이제 복음의 대체자가 되어서 내가 먼 곳에 가서 선교하지는 못해도 늘 기도와 또 후원을 해야 되겠다는 그런 굳건한 믿음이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을 마치면서 믿음이 약한 사람, 믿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 늘 기도하며 전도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, 금요 전도팀에 합류해서 열심히 기도하면서 전도하면서 그렇게 살겠습니다.
할렐루야.